안녕하세요, 우드리예요. 후아유강아지조명 같이 만들어 볼게요.
손! 잘했어. 잘했어. 앉아! 빠르게 앉아. 빠르게 앉았어. 그 잘했어. 요가 포즈, 요가 포즈. 예, 무지개 포즈. 무지개? 무지개!
기본 구성은 목재 패널과 터치 조명, 충전 케이블, 철물꾸러미, 사포가 들어있고요. 추가적으로 망치와 십자 드라이버, 목공풀, 오일과 스펀지가 필요해요. 목재 패널을 확인해 볼게요. 후아유강아지조명의 몸통이 되는 패널과 다리 패널 중 긴 다리, 짧은 다리 패널입니다. 귀가 되는 패널이 있습니다. 사각형인 패널 5개는 후아유강아지조명의 얼굴이 되는 패널들입니다.
얘는 꼬리. 꼬리도 여기로. 얘도 목, 목이야, 목. 넥. 넥은 여기로. 오케이?
얼굴과 귀 패널부터 조립을 해볼게요. 화면과 같이 목재 패널들을 준비해 주세요. 마주보면 모양이 같은 패널입니다. 얼굴과 귀 패널을 연결을 할 건데요. 목재 패널의 모양을 체크해 주세요. 귀 패널은 홈이 없는 바깥쪽에 연결이 됩니다. 연결 너트와 볼트가 필요합니다. 철물꾸러미를 확인해 볼게요. 금색 장식목과 몸통에 사용되는 나비너트와 볼트, 얼굴과 귀에 사용되는 연결 너트와 볼트가 들어있습니다. 연결 너트와 볼트가 한 짝이 됩니다. 연결 너트를 가지고 홈이 있는 방향에서부터 바깥쪽 귀 방향으로 끼워 넣을게요. 연결 너트와 볼트가 헷갈리다면 확인해 주세요. 연결 너트에 귀 패널을 넣고 볼트를 조여주면 됩니다. 십자 드라이버를 준비해 주세요. 연결 볼트는 십자 드라이버로 꾹꾹 조여줄게요. 반복해 볼게요. 연결 너트를 가지고 홈이 있는 방향에서부터 바깥 귀 방향으로 넣고 볼트를 체결할게요. 십자 드라이버로 꾹꾹 조여주면 끝! 얼굴의 옆모습과 귀가 연결되었습니다. 타공자리가 4개 있는 패널을 바닥에 놓고 조각이 있는 패널이 홈 방향으로 끼워지게 놓을게요.
조각이 있는 패널이 홈 방향으로 끼워지는 것을 확인해 주세요. 패널들의 모양과 위치를 확인하고 홈에 맞춰 상자 모양으로 끼워 넣겠습니다. 패널들의 모양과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해 주세요. 목공풀을 준비해 주세요. 목공풀은 물결 무늬로 얇게 바르고 마를 때까지 기다려 주세요. 목공풀은 나중에 못이 빠지더라도 패널들이 분리되지 않게 강한 접착력이 있습니다. 목공풀을 꼭 발라주세요. 금색 장신못이 필요해요. 타공 자리에 금색 장신못을 넣어두고 안전망치로 완전히 체결할게요. 손 조심하세요.
자, 여기 맞았는지 잘 보고, 여기 잘 맞았는지 보고.
예. 수평, 수평. 대형 망치 타임은 어딨어?
아, 대형 망치 타임. 대형 망치 타임은 안 하겠어, 오늘은.
엔지, 엔지, 엔지.
아니야. 이렇게 삐뚤어졌을 때는 빼고 다시 하라고 보여주는 거야.
예.
오케이?
삐뚤어졌는데.
이거 또 삐뚤어졌네. 이거 한번 삐뚤어지면 계속 삐뚤 자리로 걸릴 것 같아. 속상해서. 자, 여기 잘 붙었나 보고, 여기도.
응.
아, 저 대형 망치가 필요하다. 자, 지금 이렇게 다 됐고요.
예.
뒤집을게요.
예.
상단에 있는 패널을 열어 목공풀을 물결 무늬로 얇게 펴바를게요. 목재 패널을 다시 덮고 금색 장신못을 체결하겠습니다. 타공 자리에 금색 장신못을 넣어두고 망치로 완전히 체결할게요. 만나는 패널들이 매끄럽게 조립될 수 있도록 잘 맞았는지 손으로 확인해 주세요.
근데 너가 뭐 사고 싶은 거 있어? 장 PD
미안해!
날로 먹으려고 네. 짜잔!
아, 너무 귀여워요.
짜잔!
너무, 아이, 좀 어려워.
짜잔!
이렇게 돌려가면서 짜라라라 짜.
짜란!
짜라라라. 제가 할게요. 오케이. 아니, 너무
후아유강아지조명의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몸통 패널을 조립해 볼게요. 구분해둔 패널들을 준비해 주세요.
롱.
롱이?
야?
롱에다가 먼저 이걸 끼워요.
야?
롱에다 먼저 이걸 끼워요. 그 다음에 이걸 끼운다고 하느라 나 잘 찍히는지 보라고 카메라를.
잘 지켜!
화났어?
아니.
자, 이렇게 놨죠?
응.
여기가 지금 팔이거든?
응.
이게 필요해요, 이게.
야.
이게 필요해요. 이게 목입니다, 목. 목 넣었어요.
뭐.
그리고 또, 자, 여기는 시옷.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꼬리. 잘 보이냐고.
테일.
꼬리는 이렇게 라운드 되어 있다고. 꼬리. 귀랑 사이즈를 재보면 똑같아요.
똑같아요. Unbelievable.
자, 꼬리를 여기다 이렇게 넣었어요.
응.
꼬리를. 자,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오케이?
아니, 예.
나니 나니 망나니. 자, 이렇게 넣었어요. 자, 이렇게.
네.
자, 여기 목 있는데. 목 있는데 각진데. 여기 목 있는데. 롱. 자, 롱 넣어주고. 여기 꼬리. 여기 꼬리 있는데. 꼬리. 슈, 슈, 슈 넣어줬어요.
몸통을 조립하고 나비 너트와 볼트를 체결해 주세요. 몸통을 확인해 주세요.
보세요,
자, 지금 이렇게 했어요.
네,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포즈.
포즈. 내가 원하는 포즈를 만든 다음에, 내가 원하는 포즈를 정한 다음에 얘를 꽉 잠그면 돼.
아, 네.
원하는 포즈로 두고 나비 너트와 볼트를 꼭꼭 조여줍니다. 몸통과 머리를 연결해 볼게요. 목공풀이 필요해요. 화면과 같이 목에 목공풀을 바르고 얼굴을 끼워 넣겠습니다. 꼭꼭 끼워 넣어주세요. 목공풀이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닦아주세요. 연결 너트를 풀어 목의 각도를 조절하고 터치 조명을 붙여볼게요. 터치 조명의 기능을 확인하고 양면 테이프를 터치 조명 뒤에 붙일게요. 터치 조명을 붙이는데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얼굴 깊숙이 터치 조명을 붙여 조각난 곳에서 충전기 케이블과 터치 조명이 잘 만나 끼워져야 해요. 확인하는 방법은 손에서 터치 조명이 맞닿아야 합니다. 터치 조명과 충전기 케이블이 잘 만나 끼워지는지 확인해 주세요.
여기 지금 여기 조명이 잘 보이나요?
네.
좀 터치해볼까요?
아니요. 좀 위로.
조금 위로 해볼까요?
네.
좋아요. 얼굴을 조금 위로 해볼게요.
오, 됐어.
잘 보이나요, 조명도?
베이비.
좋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터치.
오, 예.
자, 다시 끄고, 켜고, 끄고, 또 켜볼게요. 켜고, 끄고. 자, 킨 상태에서 자, 모양 어떤가요?
괜찮아요.
잠깐만. 어떤가요?
괜찮아요.
잘 됐나요?
아, 엄마가 여기서 책임질 거라고 해봐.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서 이제 해야 되는 게 바로 사포질입니다.
오, 예. 사포, 아, 여기구나.
사포질. 사포질.
지긋지긋한 사포 타임.
뾰족한데 먼지 날리지?
좀 아래로.
끄고 하겠습니다. 이 조명은 누구 거야?
내 거.
그렇지.
나의 것.
내 얼굴 보이나요?
아니야.
자, 안 조여졌다 싶을 때 조여버려.
예. 이게 영상이겠지?
응. 자, 돌려서 꼬리도. 자, 했죠?
예.
자, 그 다음에 물티슈로 좀 한번 닦겠습니다.
Water, needs.
물티슈는 한 장만 쓰세요.
Oh, yeah.
플리즈.
지구가 아파요.
아, 피부가 아파는 큰일 난대. 이렇게 물티슈 닦이는 게 보이나요?
예.
예. 어떤가요?
좋아요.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오일.
예.
오일이 필요합니다. 자, 센터 맞나요?
예. 아니, 좀 가까이서 이렇게 근접샷 오케이.
이렇게 열면, 아, 이거 센터 맞냐고.
어, 맞아.
자, 풀어서, 그 스펀지에다가 묻히라고.
오케이. 몇 방울? 오케이, 많이.
자, 묻혔죠? 그 다음에, 색이 진해지는 게 보이나요?
어, 아주 진해져.
보이나요?
응. 강아지가 귀를 돌려주면서.
자,
조금 더 묻혀서 하자.
이렇게. 또, 묻혀서,
다리도 움직여서 해야지. 그래야 골고루 잘 발라지지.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풀어서, 꼼꼼하게
좀 더 내려서 앞으로.
내려서 어디로?
앞으로, 앞으로.
어디?
엄마 기준에서 왼쪽으로 좀 더.
엄마 기준 왼쪽.
아니, 오른쪽으로.
오른쪽.
좀 더 오른쪽으로.
좀 더 오른쪽.
오케이.
자, 여기도 해볼게요. 색이 진해지는 게 보이나요?
네.
잘하고 있어. 고마워.
아침에 누워서 보는 것 같아. 아침에 써있는 거 오케이.
자, 여기까지.
여기 유튜브에서 보내버려.
오케이. 자, 아이고.
생각지 못한 변수.
자, 됐나요?
얘야.
안에도? 안에도? 오케이? 예. 자, 됐나요?
아.
됐나요? 자, 책을 읽어볼게요.
우와, 멋있다.
화면 보여? 그럼 그냥 내가 여기서 이렇게.
어, 고개를 중에 강아지만큼 책을 읽는 거.
자, 지금 찍고 있나요?
야.
자, 이렇게.
어, 확실히 밝아 보여.
밝아 보이나요?
네.
상처의 역설. 상처를 받고 상처를 주는 사람에게 익숙해지면 나도 누군가에게 그만할 것이다.
이제 그만해. 아, 다음 얘.
로또 당첨에도 노력이 필요해.
아니, 그만해.
그만하겠습니다.
야.
야. 자, 이렇게 했어요.
아. 이게 무지개 포즈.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를 했어.
빠르게 해.
잘했어.
아. 오, 중간에.
됐어?
오케이.
응. 어?
이렇게 흔들어줘.
이렇게 흔들어줘? 어. 아니, 잠깐만 좀 부드럽게 할게. 자, 간다.
어.
간다.
어.
지금 라인이 괜찮아?
어.
안녕.
오케이, 끊어!